요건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이게 이제 헌법과 계엄법에 나와 있는데, 전제 사실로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시에, 이게 전제 요건이에요.
음.
전쟁이나 전쟁까지는 안 갔어도 경찰 수준으로는 막을 수 없는 그런 수준의 국가 비상사태여야 합니다. 이제 추가적으로 적과 교전 상태에 있거나 전쟁이 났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, 군사상 필요에 따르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가 있고, 다른 사유로는 선포할 수가 없습니다.
어, 그렇다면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요건, 그 중에 하나에는 해당되어야 한다는 말로 들리는데, 그러면 이제 어저께 선포된 비상계엄은 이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 건가요?
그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를 하며 긴급 담화를 했는데요. 담화 내용에서 확인되는 비상계엄 선포 이유는 국회가 정부 관료를 열 명째 탄핵 중, 국회에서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, 내년도 예산에서 재해대책 예비비 일조, 아이들 돌봄 수당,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등 총 사조 일억 원 정도를 삭감, 탄핵과 특검, 야당 대표의 방탄으로 국정이 마비 상태라는 것, 이 정도로 확인이 됩니다.
쉽게 말하면 입법부인 국회에서 탄핵을 하고 예산 삭감을 통해서 행정부를 제지하는 거, 이것 때문에 계엄을 했다는 건데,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국회의 역할이기도 하잖아요. 적당히 안 한 인사가 있으면 탄핵을 하고 예산이 너무 과도하면은 제지를 하고 이런 건데, 이것 때문에 계엄을 했다는 거죠. 근데 이런 경우에 이제 비상사태라고 보기 적절한가요?
사실 이게 지금 뭐 모든 것이 어떤 뭐 결정 나거나 확정 난 건 아니지만, 일단 대통령 담화에서 나오는 내용만으로는 이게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인지는 확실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제 어저께 뭐 다른 정치 인사들의 담화들을 많이 봤을 때, 그럼 앞에 이러한 요건들을 갖추지 않기 때문에 계엄 자체가 무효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고, 두 번째로는 이 비상계엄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법적인 절차를 충분히 지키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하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, 그렇다면 요건은 그렇다 치면 요건이 충족됐다고 하면 어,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 비상계엄이 이루어져야 되나요?